안녕하세요, 우니입니다. 오늘은요, 제가요 아빠 몰래 실험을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요. 짜잔! 계속 제 차 승차감이 별로다 이러셔가지고
이거 진짜 쿠션 안 좋다 이거. 말빡대고 마.
이 연료첨가제를 넣고 몰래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이걸 한번 넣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벤. 이렇게 기름이 만땅이 채워졌으면 이거를 따서 넣어보겠습니다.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생각보다 스무스해가지고 일단 내일이 오면 아빠를 한번 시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니. 안녕하세요, 우니입니다. 저기 아빠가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출발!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진짜 참 차도
왜? 오늘은 좀 다를걸?
씨.
안전벨트 매야 돼.
아 됐어 그냥 가. 씨.
아니, 소리가 난다니까?
어디 소리 나는데 안 나오는데.
소리 나자고 나자 이제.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에이 안 올리, 계속 안 올리잖아 이거.
이어서 60m
아, 울려? 계속 울려.
에이 차가 공원 같은 게.
뭘 거물 같아.
이거 네 RV로 들어가냐?
RV가 뭐야? 아, 뭐야?
청년차, 승용차.
어떻게 가라고.
그냥 지나가. 아, 그냥.
아니, 튀어나왔잖아 얘가. 얘가 옆에 차가 있는데.
이 뭐, 그는 악셀레터 뚝 밟고 윙윙거리지.
전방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속도에 따라서 악셀레터 밟으면 나가지도 않고 발 막 윙윙거리지.
아! 아!
그게 안 나가고 이 속력이 진행되면서 속력이 붙는 거야.
그래, 지금 잘 가고 있잖아.
이래서 속력이 붙는 거지. 갑자기 천천히 가다가 악셀을 확 밟는다고 그게 튀어나가나? 그게 안 나가지.
나가는데?
너 에어백 있나 이거?
에어백 있지?
두드려 맞고 나오면 뭐 하는 거야. 이게 늦으면 있잖아. 사람 박아놓고 나오면 뭐 개털이지.
우니.
이제 좋은 데 뛰어 호텔 있잖아. 호텔. 호텔.
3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대한민국 최고 좋은 호텔 있다.
참, 그게 뭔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응?
뭔데?
뭐나? 한번 보내줄까? 교도소.
아이! 아빠가 조심해라. 아빠 과속 어린이 구역에서 과속해가지고 12만원인가 13만원 먹었잖아.
야, 가속했다 교도소 가냐?
앞에 시속
참나.
그게 쌓이면 갈 수도 있어.
50km 신호 과속 단속
무슨
<laughs>
구간입니다.
그거 쌓이면 운전 면허 취소나 뭐 벌점 맞는 거지. 그만큼 손해봤다.
그만 말을.
너 뭘 바꿨는데 대체? 이 서스펜스 아니면
자, 여기 열어봐라.
없어 이거.
그거 뭐 있는데?
이거 봐라. 마스터벤.
이거는 연료 첨가제인데 소리하고 엔진의 부드러움이 있는데
응.
그래,
음.
이렇게 갔을 때.
아니, 쓰고 출발할 때 부드러워.
그래, 내가 어제 테스트 주행 한번 해봤다니까.
그거
졸라지 않아? 브레이크 밟아도.
소리는 덜 나지 당연히.
왜 땡땡 소리 나냐?
과속.
이게 그게 있어.
어때?
유효기간이 있어.
그래, 이거 좀 자주씩 넣어주면 좋대.
정기적으로 바꿔줘야 되나 보네.
이거 가격도 얼마 안 하고.
디젤 차도 이거 넣어주면 좋은데.
아빠 차도 한 넣어줄까?
됐어. 우리는 뭐 차를 어디서 만드냐?
제품 이름?
한번 읽어봐.
300m 앞에 시속 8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영어로 써서 못 읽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는 거 아니야?
그게 눈이 안 보여서 못 읽겠다.
<laughs>
이게 눈이 안 보여서. 영어는 다 읽을 줄 알지. 근데 눈이 안,
읽어봐라.
1km 앞 공동 3번에서 구청 방면
영어 엉꾸말은 뭐 영어 읽는.
읽어봐, 한글.
좌회전입니다.
저기 뭐 들어가 있나? 첨가제 좋은 거 있나?
How to you, 아, 이렇게 딱 써놨네.
하트 U.
내가 있잖아. 면허증을 언제 땄냐 하면 지금 40 한 5년 됐거든. 얼마면 차 소리 들어보면 다 알아.
그래서 이 차 어떤데? 여기 오늘 어떤데?
그 가는 좋은 건 이게 효과가 있다는 거야, 지금.
오.
부드럽고. 확실히 소리가 조용해지는 거 맞아, 이거.
그치. 근데 아빠만 말 안 하면 잘 들을 수 있는데 아빠가 계속 뭐 얘기하니까 안 들리잖아.
이게 효과가 있다는 거야, 지금.
좀 낫지? 소리도.
좀 나은 게 많이 나은데. 이거는 계속 이거 계속 넣어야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한 뭐 주기적으로 넣으면은 좋고, 이걸 넣고 휘발유를, 아, 여기 아니다.
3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연비 향상 및 출력 향상, 이거는 맞는 것 같고, 부식 반짐, 이거는 뭐, 이거 당연히 뭐 찌꺼기 그런 거지.
슬리지가 뭐야?
때찌꺼기 이런 거.
떼찌꺼기? 나 한 번도 넣어본 적 없는데 3년 동안.
그거 뭐 피부로 치면 각질 같은 그런 것 같은데.
각질 제거. <laughs> 숙변 제거 아니야 그런 거?
그리고 소음 및 매연 감소. 소음은 당연히 이건 조용해졌네. 이 세 가지인데 다 맞는 것 같은데.
매연은 아빠 가서 이따가 냄새 맡아봐라. <laughs> 마스터벤.
아, 이게 디젤도 나오지.
그럼. 네, 스무스하지?
근데 이게 어디서 만들어낸 거야, 공장이.
공장 어딘지 봐봐.
대한민국인데.
그래, 국산이지, 국산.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제조사 GR테크. 야, 이거는 뭐, 그거 안 내주나?
뭐?
뭐 도매상 같은 거 안 내주나?
300m 앞 안남 사거리에서 부천 IC 방향
장사하게?
<laughs>
썩 마음에 들었나봐?
우회전입니다.
지금
차로를 이용하세요.
<laughs>
우리 목구멍이 급하다, 지금.
300m 앞에
60대의 현실이냐?
사실 좋네. 야, 어디 가냐, 우리.
우회전?
가야지, 저거 보내고 해야지.
그치.
기존에 연료 첨가제는 그런 거 선전하잖아. 그건 별로던데. 소리만 시끄럽고.
넣어봤어?
하도 주세 가니까, 아, 좋다고 해가 막 넣는 바람에, 까지 넣어보더라고.
아, 깜짝이야. <laughs>
그럼 넣어버리더라고.
200m 앞 신흥로
돈도 안 받고.
돈 주갔지.
276번길 방면.
내가 이거 하나 넣어준다, 아빠.
이건 안 되지.
느껴봐라.
가솔린에다 그거 넣으면 안 되지, 디젤.
어? 아빠는 그거구나. 마스터벤.
그거 상할걸?
당연하지. 절대 안 되지.
그래도 엔진 망하진 않을걸?
아니야. 확인 잘해야 돼. 이제 주차만 하면 끝. 내리시오.
아유, 안 내리면 내린다.
아이고 아이고 추워. 네, 제가 어제 아빠랑 드라이브를 맞춰봤는데요. 아빠도 승차감도 되게 좋아졌다고 하고 연비도 너무너무 좋아졌거든요. 연비 보세요. 대박이죠? 연비랑 매연 감소 그리고 엔진의 찌꺼기까지 없애준다고 하니까 요 마스터벤 연료첨가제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마스터벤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건 밑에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안녕!
여러분, 제가 유튜브 출연료를 몰래 준비했거든요. 자, 먹기 전에 오늘 유튜브 출연해가지고 제가 출연료를 드립니다. <laughs> 한번 까봐.
뭔데? 응?
까봐, 까봐, 까봐. 감사합니다, 한 번에.
오늘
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